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당원 동지 여러분, 코로나 때문에 불안한데 지역경제까지 침체되어 얼마나 막막하십니까? 긴급 재난지원금이 그 어려움을 해소하는 데 조금이라도 보탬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35년의 공직생활 중에 내무부 방재기획과장, 소방방재청 재난예방본부장을 맡으면서 정부의 재난 업무를 총괄한 경험이 있습니다. 이제 정부는 한정된 의료 인력과 물자를 중증 환자에 집중하여 사망자를 줄여야 합니다. 사망자가 늘어나면 국민들은 불안하고 유언비어가 난무합니다. 시민정신에 입각한 자발적 참여를 확보해야 합니다. 저는 기억하고 있습니다. 대구 시민들이 안 간대이, 대구에 있을란다 라고 스스로 지역 격리를 선택한 것을 보며 눈물이 났습니다. 역시 우리는 위대한 민족입니다. 고난에 닥치면 단결할 줄 아는 자랑스러운 대한민국입니다. 의료진은 죽을 각오로 환자들을 보살피고 있고 국민들은 마스크를 사기 위해 약국 앞에 줄을 서도 참고 이겨내고 계십니다. 불편해도 마스크를 쓰고 다니십니다. 참 감사하고 감사한 일입니다. 우리는 코로나19 사태를 꼭 극복하고 다시 대한민국을 세계 속에 우뚝 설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당진 시민 여러분, 미래통합당 당원 동지 여러분, 문재인 정권은 좌파 정권이었습니다. 평등을 우선하여 추구하고 자유는 사치로 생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성장보다 분배를 우선하다 보니 나중에는 나누어 먹을 빵이 없는 공산주의의 패배를 반복하려 하고 합니다. 한강의 기적을 낳았던 근로의욕과 집단 에너지가 사라졌습니다. 정부 돈을 못 받은 사람은 바보라고 말하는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현금을 주는 보편적 복지는 정부의 재정을 고갈시키고 일본이 일찍이 겪었던 장기불황의 길로 가고 있습니다. 이제 우리는 한강의 기적을 낳았던 자유대한민국으로 돌아가야 합니다. 시장경제 체제를 회복해야 합니다. 개인의 자유와 창의를 존중하되 개인의 능력 차이로 나타나는 빈부의 격차를 인간의 사랑으로 보듬고 가는 따뜻한 세상을 만들어야 합니다. 제1야당을 빼고 공직선거법과 공수처법을 일방적으로 통과시키는 것이 그들이 말하던 민주화입니까?
임종석 등 전대협 출신의 문재인 정권 지도자들은 미군 철수를 주장하는 사람들입니다. 그들은 많은 국민들에게 우리가 민주화 투쟁을 할 때 무엇을 했느냐고 오만을 떨고 있습니다. 이 나라는 코로나 방역 대책에 몰두하고 있는 의료진들과 보여주고 있는 것과 같이 보이지 않는 곳에서 나라 발전을 키웠습니다. 그들은 길거리에서 반대만 일삼고 데모 시위로 국책사업에 발목을 잡았습니다. 이 이념에 사로잡혀 나라가 붕괴되고 있습니다. 저는 이것을 지켜만 보고 있을 수 없었습니다. 또한 제 고향 충남과 당진이 무너져가는 것을 낙선의 길에서 지켜보면서 가슴이 아팠습니다. 이제 저는 저희 지식과 경험을 제 고향 발전에 다시 쏟고자 주요 공약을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첫째, 생활정치, 경청의 정치를 약속드립니다. 저는 금산군수로부터 청와대 비서관에 이르기까지 정책의 결정과 집행, 그리고 피드백 등 행정 경험이 풍부하다는 점은 모두 알고 계신 것 같습니다. 따라서 저는 듣고 이해하는 정치를 제일 먼저 약속드립니다. 자동차를 타고 보는 세상과 자전거를 타고 보는 세상이 다르다는 것을 뼈저리게 알았습니다. 이제 저는 시민들과 함께 호흡하고 숨결을 느끼는 생활정치, 경청의 정치를 하겠다고 약속드립니다. 둘째, 잘 판매되는 농업을 뒷받침하겠습니다. 당진은 토질이 진흙과 황토로 되어 있어 농업기술이 뛰어난 질 높은 농산물을 생산하고 있는데 제값을 받지 못하고 있습니다. 브랜드 문제입니다. 한가마당 해나루 쌀은 17만 원대이지만 부여의 한 농가는 40만 원 내지 60만 원을 받고 있습니다. 소비자는 그 정도의 가격은 충분히 지불할 능력이 있습니다. 안정성, 신선도 등 믿을 수만 있다면 그 정도는 지불하겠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비자의 신뢰를 얻도록 품질을 보장해야 합니다. 이것이 브랜드 관리입니다. 셋째, 당진 공업의 생태계를 인공지능 등 첨단화, 고부가가치하는 사업으로 전환하는데 4차 산업혁명의 첨단 기술을 이용하는 것입니다. 우리 당진은 현대제철 등 첨단 소재 산업이 주를 이루고 있습니다. 이는 후발주자인 중국, 인도, 브라질 등 다른 나라 기업들에 의해 힘들어질 수도 있습니다. 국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우리 기업들과 머리를 맞대겠습니다. 또한 당진 시민들에게 공학적 마인드가 필요합니다. 현재 호세대 공과대학에 입주해 있고 뿌리기술지원센터를 비롯한 신성대, 세한대 등 산학협동이 필요합니다.
넷째, 당진 땅을 되찾는 일입니다. 당진 땅은 행정구역입니다. 그렇다면 이를 지키고 유지하는 것은 충청남 도지사요 당진 시장입니다. 하지만 그 책임을 국회의원 저에게 떠넘겼습니다. 지금 진행되고 있는 소송도 마찬가지입니다. 저도 당진 시민을 대표하여 삭발까지 한 사람으로서 이를 되찾는데 적극 나설 것입니다. 옛날부터 바가지를 바다 위에 띄우면 갯고랑을 따라 해상 경계를 판단했다는 지역 어민들의 오랜 전통을 기초로 하여 내려진 2004년 헌법재판소의 판결을 존중해야 합니다. 다섯째, 해상, 육상, 공중을 연결하는 신물류체계를 구축하는 것입니다. 석문산단은 조성단가가 72만 원으로서 분양이 원활하지 못합니다. 그러나 물류체계가 획기적으로 확정된다면 경우는 달라집니다. 하늘이 주신 당진의 천연 조건을 잘 활용하여 당진 경제가 부활할 수 있는 신성장 동력으로 발전시키겠습니다. 여섯째, 당진 구도심 상권을 되찾아 당진 경제의 선순환 구조를 구축하겠습니다. 현대제철 등 당진에 위치한 기업으로부터 받는 근로소득은 당진에서 쓰여져야 합니다. 평택이나 천안으로 가서 쓰는 소비구조를 바꾸지 않으면 당진 지역의 내수 경제는 위축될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 진행되고 있는 도시재생사업은 제가 국회의원 시절 지정받았던 사업으로 구군청, 구경찰서의 공유부지를 도심공원으로 만들고 그 반대쪽에 있는 당진 전통시장을 주상복합화하여 도시서비스를 집적함으로써 당진 상권을 회복시킨다면 당진 경제는 선순환 구조를 가질 것입니다. 일곱째, 화력발전소가 있는 당진의 전기 요금을 대폭 낮춰 환경 피해에 걸맞는 지역 이익을 주는 에너지 요금 구조를 갖도록 제도 개선하겠습니다. 사랑하고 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당진 시민 여러분, 그리고 미래통합당 당원동지 여러분, 문재인 정권의 사회주의 정책은 이념에 집착한 아마추어 정책들로 나라를 망가뜨리고 있습니다. 국민들은 실망을 넘어 좌절하고 있습니다. 이제 국민들은 미래통합당을 지켜보고 있습니다. 자유민주주의를 지키고 자유시장경제체제로 나라를 키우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저 김동완은 다양한 국정 경험을 토대로 우리 국민들에게 질 좋은 일자리를 다시 찾아주고 대한민국의 고갈된 국고를 다시 채우겠습니다. 우리의 다음 세대가 우리 세대보다는 더 잘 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선거는 자유민주주의 시장경제체를 지키느냐, 문재인식 사회주의 계획경제로 갈 것인가를 결정하는 매우 중요한 선거입니다. 기호 2번 당진의 아들 김동완은 그 미래통합당의 후보로 부름을 받았습니다. 저에게 부족함도 많고 상처받은 분도 많으신 것을 잘 알고 있습니다. 그 모든 것을 잊고 4.15 총선을 승리로 이끌어 주실 것을 간곡히 부탁드립니다. 기호 2번 김동완, 기호 4번 미래한국당입니다. 오랜 시간 경청해 주시어 감사합니다.